핵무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극우 쪽에서는 트럼프가 우리를 핵무장 시켜줄 거다 해서 또 환영하는 면이 있거든요.
한국이 핵잠수함을 가지거나 핵무장을 하게 되면 미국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.
음,
근데 반대로 우리 자기들 대신 미국 입장에서 자기들 대신 중국을 앞에서 지켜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들 대신 중국을 대중국 전략을 할 수도 있어요. 전초기지가 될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 있죠.
그거는 불과 위험과 자기들의 자산 사이에서 확신할 수 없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얘기도 나오고 저 얘기도 나오는 거예요. 안규백 장관이 우리는 핵무장 생각 없다. 우리도 대통령도 트럼프한테 오해하지 말라. 왜냐하면 우리가 작년에 민감국가 지정받은 이유가 저 조선일보와 윤석열이 계속 핵무장 얘기를 해서
그렇지. 예.
네, 맞아요.
민감국가가 돼갔거든요.
예.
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은데 보수 쪽에서는 이제 그 말만 뽑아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죠.
아.
핵무장은 용인 안 하죠. 예, 국제 IAEA도 그렇고 뭐 지금 기존의 핵무장 국가들이 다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데 이게 북한 수준의 경제 제재를 감당할 생각이 없이는.
할 수 없습니다.